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곽정 다락방TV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신랑은 같은 학원에서 수업을 듣다가 만나게 되었어요. 퇴근 후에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녔는데 저와 같은 시간에 수업을 듣는 그 사람과 점차 친해지게 되었답니다. 신랑은 공장에서 생산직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자격증 취득을 하여 사무직으로 이직을 목표로 하고 있었고, 저는 승진시험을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이라 학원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퇴근 후 학원에 도착하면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가볍게 저녁을 챙겨 먹으며 기다렸는데 언젠가부터 신랑도 종종 일찍 와서 같이 밥을 몇 번 먹었어요. 요즘 공장의 일이 줄어서 시간이 어정쩡하게 비어서 저처럼 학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론 공부라든지 실기 실습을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을 같이 해보기도 하면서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은 얼마 뒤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직에 성공했는데 그 회사가 저희 회사의 거래처였습니다. 물론 부서가 다르다 보니 만날 일은 없었지만 괜스레 신기했어요. 신랑과는 친해지다가 사귀자는 말도 없이 어느샌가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정말 만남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다고 해야 할까요? 신랑이 말을 잘하는 편이다 보니 저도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말에 홀리듯 연애를 하고 있었고 함께 있으면 즐겁다 보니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신랑이 새로 지어진 아파트에 청약을 넣었는데 우연히 당첨이 되었고 그 일을 계기로 조금씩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집이야 3년 정도면 다 지어질 테니 그 전에 전세 아파트나 빌라라도 가서 살면서 저축을 하며 지내다가 아파트가 지어지면 들어가서 살기로 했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나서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냥 남들처럼 남들 하는 만큼 준비해서 결혼을 한 것 같아요. 결혼을 하고 나서 저희는 빌라 전셋집을 4년 계약을 하고 아파트가 완공되기만을 기다리며 지내고 있었고 결혼 전 늘 걱정이었던 시월드도 무탈했습니다. 그리고 5년이 지났을 무렵 저희는 무사히 완공된 아파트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시아버님이 사고로 돌아가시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 일을 계기로 혼자 남으신 어머님을 부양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말이 많았는데 시어머님께서 완강하게 혼자 사시겠다고 하셔서 저희는 가끔 인사를 드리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부터 어머님께서 많이 힘들어하셨다고 이모님들께 전해 들은 적이 있었는데 몇 달 혼자 힘들어하시다가 점차 안정을 찾아갔어요.
오랜만에 어머님 댁에 놀러를 갔는데 집에 불상이 몇 개가 생긴 걸 보고 절에 다니시면서 마음을 추스리셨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어머님께서 시간이 괜찮으면 같이 집회에 나가자고 했습니다. 당시 절이라고 했는지 법회, 집회인지 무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는 철저히 무교 집안이고 원래는 신랑네 집도 무교라서 종교적으로 마찰은 없었는데 사실 저희 집도 굳이 따지자면 불교 쪽이에요. 무슨 큰일이 있거나 시험이 있으면 어머니께서 절에 올라가서 돈을 주고 등을 달아주시고 스님들이 기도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어머님과 함께 절에 가보겠다고 했습니다. 절에 가기로 한 날짜가 되어서 어머님을 모시고 차를 타려고 하는데 어머님께서 그냥 걸어가면 된다고 해서 집에서 30분 정도를 걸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도착한 곳은 시장 어귀에 있는 작은 건물이었습니다. 건물에 들어가니 어머님은 익숙한 듯이 여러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저를 소개해 주셨어요. 그동안 제가 가본 절과는 분위기가 사뭇 달라서 어리둥절하긴 했지만 앞에 불상을 보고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작게 기도를 드리는 예배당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앉아서 기다리니 곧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절에 가서 기도를 드리고 해본 적은 없긴 했지만 뭔가 이상한 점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원래 절에 가면 부처님께 절을 하고 염불을 외우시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집회를 하면서는 그냥 무릎을 꿇고 앉아서 남묘 호렌게쿄? 뭐 그런 말을 계속 반복하고 교회에는 헌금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절에도 헌금이 있는지 돌아다니면서 돈을 걷더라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도 이상했고요. 집에 가서 신랑에게 어머님과 절에 다녀왔다고 하니 펄쩍 뛰면서 다음부턴 어머님과 절이나 기도회 뭐 그런 걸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머님이 이상한 데 빠지신 것 같다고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으로 어머님과 지내기는 했는데 그날부터인지 신랑이 어머님을 자꾸 멀게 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말이면 어머님을 모시고 근교 드라이브를 가는 걸 즐겼던 신랑이 언젠가부터는 어머님이 바쁘시다며 함께 만나는 걸 거부하기도 했고 안부 인사를 드리려는 저를 막기도 했고요. 왜인지 모르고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날 이후로 명절이나 생신에만 잠시 들러서 얼굴을 보게 되었고 어머님은 갈 때마다 저희에게 전도를 하셨습니다. 저희가 잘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너희가 직접 와서 기도를 드리는 게 효과가 좋으니 시간 좀 내서 같이 기도하러 가자고 하셨고 신랑은 칼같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명절에는 어머님이 이사를 하셨다고 해서 집에 가보니 웬 다 허물어져가는 주택으로 집을 옮기셨더라고요. 놀란 저와 신랑이 어머님께 물어봤더니 헌금을 집으로 내셨다고 합니다. 아니 무슨 날강도 도둑놈들도 아니고 종교라는 게 한번 빠지기 시작하니 어이가 없을 만큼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어머님과 집회를 갔던 곳으로 신랑과 함께 갔더니 온데간데 없었어요. 다른 가게가 그 자리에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놀란 저희와 달리 어머님은 괜찮다며 웃고만 계셨어요. 그날 저녁 신랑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사이비 종교에 빠지신걸요. 처음에는 신랑도 동네 주민분들과 절에 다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어머님과 집회에 가기 전날에 신랑이 먼저 어머님과 집회에 갔었대요. 이상한 분위기도 그렇고 대놓고 헌금을 요구하는 것도 그렇고 사이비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어머님이 많이 위로를 받고 계시고 그날 어머님께서 헌금은 안 내셔서 그래도 돈은 안 쓰시나 보다 생각을 하고 정신적인 위로만 받으면 사이비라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저랑 신랑에게 전도를 하려고 하길래 거리를 둔 거라고 했습니다. 가끔 연락을 하기도 했는데 늘 교인들과 어디에 놀러를 간다거나 기도를 드리러 간다거나 하는 등 어머님의 일정이 바쁘기도 했대요. 집까지 팔고 나신 어머니께서는 그 이후 저희 부부에게 늘 돈 문제로 전화를 하셨어요. 처음에는 전화로 작게는 10만 원 단위부터 많게는 100단위까지 요구를 하셨고 처음에는 어머니께서 무슨 탈퇴비라고 하셔서 몇백만 원을 보내드린 적도 있었는데 어머님의 거짓말이고 다 헌금으로 냈다고 하더라고요. 신랑도 저모르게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 뒤로 드리기도 했다는데 한 며칠 교회에 안 나갈 뿐 또다시 반목이 되었고요. 그리고 한 번은 어머님이 같이 밥이라도 하자고 해서 회사 인근으로 주소를 알려드렸는데 로비에서 판넬을 들고 종교 홍보를 하고 놀란 제가 어머님을 끌어내려고 하니까 저를 탁 치면서 돈을 달라고 했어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멍하니 어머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계좌랑 금액을 적은 종이를 저에게 쥐어주고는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그날 충격으로 회사에서 조퇴를 하고 집에서 계좌번호가 적힌 종이만 바라보았고 거짓말을 하고 회사까지 찾아오는 어머님이 도통 이해가 되지 않아서 화가 났다가 답답하다가 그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저녁에 신랑이 외식을 하자고 해서 밖에서 밥을 먹었는데 신랑이 말하길 아무래도 어머님의 정도가 너무 심한 것 같고 저에게 이런 힘든 일을 같이 겪게 해서 너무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회사만 간 게 아니라 신랑네 회사도 갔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일 때문에 신랑과 이혼을 하고 싶진 않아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정말 예상치 못하게 상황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신랑은 형제들에게 어머님의 상황을 알렸고 그 누구도 어머님에게 돈을 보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머님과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내게 되었고요. 그래도 간간히 소식은 동네 분들을 통해서 듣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몇 달 동안 헌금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평소 식사를 챙겨주고 하던 그 종교에서 어머님을 배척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헌금을 못 내니까 더는 쓸모가 없어진 거죠.
사실 어머님을 생각하면 화가 많이 납니다. 어머님이 기존에 갖고 계시다가 사이비 종교에 헌금으로 내려고 팔아버린 집값, 아버님 사망보험금, 그리고 자식들에게 받아간 돈들, 못해도 수억 단위의 돈이에요. 하지만 한평생 함께 지내다가 하루아침에 뺑소니 교통사고로 배우자를 떠나보낸 어머님의 마음을 저희가 못 보듬어주고 소홀히 해서 이런 거라 생각을 하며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독신으로 지내는 도련님께서 어머님을 부양하고 계시고 저희는 생활비로 조금 보내드리는 정도인데 그래도 어머님이 사이비 집단에서 나오게 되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마음적으로 힘든 부모님을 보시면 잘 챙겨드리세요.